디에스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핵심 정보만 쉽고 빠르게 설명드리는 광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광수가 지금부터 브리핑해드릴 종목은요, 바로 뉴로메카 종목입니다. 자, 뉴로메카 브리핑 들어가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먼저 한 번씩 좀 부탁을 드릴게요. 아시죠 여러분들? 저한테는 구독과 좋아요가 전부기 때문에 깜빡 잊지 마시고 꼭 눌러주시기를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날씨가 너무나 덥네요 여러분들. 빨리 더위가 조금 무뎌져서 시원한 시원한 좀 가을이 가을이 조금 빨리 오기를 바라고 있어요. 자, 차트를 보시면 오늘 전체적으로 시장이 어떻게 되고 있죠? 오늘 전체적으로 시장이 좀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시장이 눌려주면서 주가 역시 지금 하락세가 나와주고 있어요. 하지만 지금 백이십일 선과 육십일 선 지지, 지지받으면서 추가적으로 하락이 나와주고 있진 않거든요. 현재 브리핑 드리는 시간이 열 시 이십 분인데 종가 기준으로 봤을 때도 이 구간 추가적으로 이탈은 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이 구간까지 이탈을 한다 그러면 당연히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수밖에 없다. 그렇게 일단 조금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하지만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될 건 뭐죠? 바로 이 종목의 방향성입니다. 방향성. 당일, 당일 주가는 크게 중요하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시장 상황에 맞게 오르고 내리는 거는 자연스러운 현상이기 때문에 결국 이 뉴로메카라는 종목이 갈 이 방향성에 우리가 집중을 해야 된다. 그렇게 조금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어떤, 어떠한 가치가 있어서 이 뉴로메카라는 종목이 추가적으로 상승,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지 이 부분 알아봐야겠죠. 자, 좌측에 저희 디에스경제연구소 무료 텔레그램방 한번 보시면요. 자, 차세대 성장동력 협동로봇 두산, 에이치디 현대 하나 합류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게 무슨 소리냐? 현재 국내 주요 기업들이 여러 미래 성장 동력을 두고 싸우고 있어요. 그 경합을 벌이고 있는데 이 가운데서 뭐를 미래 먹거리로 뽑았습니까? 바로 로봇. 로봇을 미래 먹거리로 뽑았잖아요. 왜 로봇을 미래 먹거리로 뽑았냐? 왜냐면 이 최근 이 산업계의 인력난 해소와 이제 효율성 등이 강조가 되면서 이 로봇 시장이 급성장을 한 거거든요. 이천삼십 년, 삼십 년이 되면요, 이 로봇 시장의 규모가 이백조 원, 이백조 원으로 성장할 것이라는 전망도 있습니다. 그만큼 어때요? 이 시장의 파이가 크다, 크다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럼 우리가 여기서 주목해야 될 거는 요거죠. 협동 로봇입니다. 자, 이 뉴로메카가 세계 최초 인공지능 협동 로봇을 출시를 했고 설립 이후에 매년 매년 오십구 점 구 퍼센트 성장을 하는 그런 고성장 기업이다. 그리고 이 협동 로봇은 공정 자동화, 자동화 핵심 제품이에요. 핵심 제품. 결국에 이 중요한 게 이 자동화거든요. 하지만 뉴로메카는 단순히 이 협동 로봇 제조를 넘어서 로봇 자동화에 대한 토탈, 토탈 솔루션을 제공, 제공하려고 하고 있다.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이렇게 우리가 시장을 대응하면서 필수적으로 알아야 하는 핵심 정보들, 이 정보들을 알아야 시장, 시장을 뭐를 할 수 있어요? 대응, 대응을 할 수 있고 또 뭐를 할 수 있습니까? 준비, 준비를 할 수 있잖아요. 내가 아무런 정보가 없다면 이 대응과 준비가 안 돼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종목 고점에서 막 엄청나게 상승했을 때 아유, 이 종목 좋은가 보다 하고 훌쩍 들어간다고. 그러면 어떻게 해요? 고점에서 하락할 때 대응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주식시장을 대응하면서 정보, 정보는 필수라고 말씀드리고 있는데 저희 디에스경제연구소 무료 텔레그램에서 이러한 시장의 핵심 정보들 뿐만 아니라 종목에 대한 핵심 정보까지 실시간으로 다 짚어드리고 있어요. 현재 지금 칠천사백 분이 넘는 구독자분들도 이러한 정보들을 받아가면서 시장 대응하고 선점하고 있다. 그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안 들어오셨다면 당연히 들어오셔야겠죠. 왜? 내가 정보를 알고 있는 사람과 모르고 있는 사이의 차이, 차이는 어마어마하게 크기 때문에 이 정보, 정보는 현재 주식시장을 대응하면서 필수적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러한 핵심 정보들 어디서 드린다고요? 저희 디에스경제연구소 무료 텔레그램에서 무료로 실시간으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우측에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호로 문자로 숫자 사 번 보내주시면 채널로 들어올 수 있는 링크 보내드리니까요. 링크 받아보신 이후에 클릭하셔서 입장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주목해야 될 부분이 또 있습니다. 업계 선두 두산 로보틱스 이 부분인데 어떤 내용이냐? 이제 두산의 핵심 자회사 협동 로봇 분야의 국내 시장 점유율 일 위, 일 위인 두산 로보틱스가 올해 시월, 시월에 코스피 상장을 준비한다라고 합니다. 이 두산 로보틱스가 상장, 상장을 했을 때 이 수혜주, 수혜주로 어떤 종목이 상승할 수 있다? 뉴로메카. 뉴로메카가 이 시장에 수혜를 받을 수 있다. 왜? 협동 로봇이잖아요. 거기에 추가해서 이제 팔월 십일일 날 한화가 이제 공장 자동화 사업분의 협동 로봇과 무인 운반차 사업을 분리해서 신설 법인 한화 로보틱스를 설립한다라고 공시를 했거든요. 마찬가지로 이 뉴로메카는 한화, 한화 로보틱스까지도 이 시장의 수혜주로 부각을 받을 수 있다라고 조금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들 결국 주식이 뭡니까? 주식이 결국 미래 가치를 반영하는 거잖아요. 뉴로메카는 매년 매년 육십 퍼센트 가까이 고성장하고 있는 기업에다가 또 우주항공, 우주항공 분야에 뭐에 참여하고 있어요? 국책과제에도 참여하고 있습니다. 자, 우주항공 분야의 국책과제까지 참여 중이기 때문에 향후에 이제 스마트팜, 배터리 화재 소화 시스템 등 로봇에 적용 가능한 사업을 확장하고 있다. 계속해서 이 본인들의 가치를 시장에 입증을 하고 있다. 그렇게 조금 보시면 되는 거거든요. 자, 그리고 뉴로메카 같은 경우는 이제 전 세계에서 가장 큰 로봇 시장인 미국, 미국에도 지사를 설립해서 이 해외 매출 확대까지를 시도하고 있다. 자, 그러면 뉴로메카 정리를 좀 해보면요. 현재 시장, 시장의 이제 수급, 수급이 자, 로봇, 로봇 쪽으로 들어오고 있는 시기다. 그렇게 조금 말씀드리고 싶고, 국내 주요 기업들이 미래, 미래 먹거리로 뭐를 골랐어요? 로봇, 로봇을 선점했기 때문에 이 로봇 시장이 이천삼십 년이 되면 시장 규모가 어느 정도까지 커진다고요? 이백조 원, 이백조 원까지 커지기 때문에 이 시장의 파이가 어마어마하다. 그렇게 조금 말씀을 드릴 수 있고, 장기적인 관점으로 종목을 대응했을 때 수익, 수익 부분에서는 우리가 만족할 수 있는 결과가 나와줄 수 있는 그러한 종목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뉴로메카 주봉 차트인데요. 자, 주봉상 오일선 이탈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 이 구간을 대응, 대응 구간으로 체크한 이후에 시장 상황에 맞게 대응하시면 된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후 추가적으로 뉴로메카에 대한 모든 정보와 시장의 핵심 정보들 저희 디에스경제연구소 무료 텔레그램방에서 실시간으로 드리고 있기 때문에 안 들어오셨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으로 문자로 숫자 사 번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무료니까 전혀 부담 갖지 말고 들어오셔서 정보 활용하세요. 여기 계시는 칠천사백팔십삼 분도 이러한 정보를 활용하면서 시장을 대응하고 있습니다. 결국 가장 중요한 핵심이 뭐라고요, 여러분들? 결국 가장 중요한 핵심은 자, 정보다. 이 정보를 선점하는 사람이 결국에 승리한다. 그렇게 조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참, 이 시점에서 설마 구독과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은 없으시겠죠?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최근 글로벌 증시의 연이은 악재로 인해서 글로벌 증시가 전체적으로 조금 흔들리고 있는 그러한 시점입니다. 미국의 신용등급 강등, 중국 지표 부진 등 다양한 악재가 나타나면서 국내 증시 역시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죠. 이러한 시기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들은 단기 급상승하는 테마주에 투자하면서 테마주 쏠림 현상이 나와주는데요. 테마주의 경우 대부분이 실체가 없이 기대감, 이 기대감만으로 상승을 이끌다 고점에서 부정적인 이슈로 상승했던 주가뿐 아니라 그 이상으로 하락이 나와주면서 개인 투자자분들은 손실을 보는 거거든요. 그렇게 하락이 한번 나오면 다시 상승하기까지 얼마나 시간이 걸릴지 알 수가 없습니다. 왜냐? 기대감. 기대감으로 올린 주가이기 때문에 기업의 가치가 시장에 반영이 되지 않는 한 강한 상승은 사실상 어렵기 때문이죠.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러한 단기 급등 테마주에 진입을 했다가 물리게 되면 손실이 커서 손절도 할 수 없는 강제 홀딩 상태가 돼버립니다. 주식은 기업의 가치를 알고 기업의 상승 여력을 파악해야지 수익을 볼 수 있는 건데요. 이 가치와 상승 여력을 파악하는데 가장 중요한 역할이 하는 것이 바로 정보입니다. 정보. 더 이상 묻지마 투자, 아무런 정보 없이 오르는 주식 투자만 하신다면 그 결과는 결국에는 손실, 손실일 수밖에 없는 겁니다. 더 이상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정보의 부재로 손실나는 일이 없도록 만든 공간이 있습니다. 바로 저희 디에스경제연구소 무료 텔레그램 방인데요. 현재 저희 텔레그램 방에 칠천사백구십여 명의 구독자분들이 계시고, 그러한 구독자분들은 이렇게 시장에 필요한 핵심, 핵심 정보들을 받아가시면서 시장에 대응을 하고 있다. 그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저희 텔레그램 방은 열 명의, 열 명의 전문가가 시장의 전체적인 흐름과 핵심 정보 등을 파악해서 실시간으로 올려드리고 있는데요. 그로 인해 상승이 나와주고 시장을 이끄는 주도주를 미리 파악하면서 상승 이전에 선점, 선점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저희 텔레그램 방에서 어떠한 종목으로 어떻게 수익을 내는지 짧게 보여드리자면요. 자, 첫 번째 종목으로 칠월 삼십일일 날 추천드렸던 지노믹트리 종목입니다. 여기 위에 빨간 박스 보시면 날짜 나와 있죠. 칠월 삼십일일. 칠월 삼십일일이면 이날이거든요. 자, 종가 기준에서 이제 만 오천팔백사십 원인데 고점, 고점 대비해서 거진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이상이 상승을 한 종목이다. 자, 저희가 추천은 칠월 삼십일일 날 드렸지만 이전에 뭘 드렸냐?
바로 칠월 이십일일 날 종목이 상승할 수 있는 정보를, 정보를 드렸습니다. 자, 보이시나요? 칠월 이십일일? 이게 칠월 이십일일 날 드린 정보예요. 자, 제가 뭐라 그랬죠? 정보를 알아야 시장에서 상승할 종목 뭐 할 수 있다고 했어요? 선점. 선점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이 자리에서 선점을 했기 때문에 자, 이렇게 시세가 분출되기 이전에 선점을 했고 시세가 분출되면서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저희 디에스경제연구소 무료 텔레그램 가족분들은 수익을 실현할 수 있었던 거거든요. 하나만 더 보여드리자면 칠월 십삼일 날 추천드린 한미반도체입니다. 자, 한미반도체 어떠한 이슈로 상승을 하는지 정보 함께 잡아드렸죠. 위에 상단의 네모 박스 보시면 칠월 십삼일 보이실 거예요. 칠월 십삼일이면 이날입니다. 이날. 자, 이날 추천드리고 당일날 상한가 달성했고 그 이후에도 뭐 이십 퍼센트, 뭐 십 퍼센트 계속 상승하면서 신고가 경신을 했죠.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내가 만약에 중간에만 진입을 했어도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은 실현을 하신 거고, 수익을 많이 보신 분들 중에는 오십 퍼센트까지, 오십 퍼센트까지 수익을 보신 분들도 계십니다. 어떠신가요? 방금 보여드린 두 종목만 하더라도 정보를 선점해서 대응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느끼셨을 겁니다. 현재 저희 텔레그램 방에서 이렇게 정보와 함께 종목 다 잡아드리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계신 이 칠천사백구십여 분의 이 구독자분들도 이러한 수익률을 챙겨가실 수 있는 거다. 그렇게 조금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내가 아직까지 들어오지 않았다면 당연히 바로 들어와야겠죠. 들어오시는 방법은 우측에 번호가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호로 문자로 숫자 사 번 보내주시면요. 채널로 들어올 수 있는 링크 보내드리니까 링크 받아보신 이후에 입장해주시면 됩니다. 무료니까 편하게 생각하시고 들어오셔서 이러한 정보들, 이러한 정보들 전부 꼭 활용하시기를 바랄게요. 방금 보여드린 거와 같이 수익, 수익은 당연하게 챙겨드리고 있고, 이제 시장의 실시간 이슈들, 장전 시황, 데일리 리포트, 마감 체크 포인트 등 투자를 하면서 꼭 필요한 정보들을 드리고 있거든요. 개장 전에 세계 주요 증시 현황 올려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장전에 당일, 당일 장전 시황 올려드리면서 시장을 미리 좀 파악할 수 있는 그러한 정보들을 드리고 있고, 매일매일 장 마감할 때마다 데일리 리포트를 좀 써드리면서 당일날 어떠한 섹터에서 어떠한 이슈로 상승이 나왔는지 전부 다 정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끝이냐? 아니죠. 장 마감 체크 포인트까지 빠짐없이 이렇게 전부 다 올려드리기 때문에 내가 시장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을 모두 파악할 수 있는 겁니다. 보시면 이렇게 수익 인증까지 남겨드리고 있거든요. 자, 보이시나요? 정보를 통한 시장의 주도주를 미리 선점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수익 인증도 가능한 거다라고 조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정리를 해드리자면요. 디에스경제연구소만의 무료 텔레그램방 운영하고 있고요. 누구에게나 매일 다섯 개 이상의 종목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경제 시황 및 주요 뉴스, 기사 제공, 장마감 후 특징주 정리까지, 그리고 디에스경제연구소 카페 및 블로그에 방문을 하시면 회원들의 수익 인증글까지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텔레그램으로 들어오는 방법은 우측에 번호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으로 문자로 숫자 사 번 보내주시면 채널로 들어올 수 있는 링크 보내드리니까요. 링크 받아보신 이후에 들어오시면 된다. 그렇게 조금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감사드리고 영상, 영상 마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지 않으신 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기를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